조규일 진주시장은 지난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양일간 서울에서 손병두 전 호암재단 이사장 등 재경 향우와 국립중앙박물관장, 국립문화재단과 국립현대미술관 관계자를 연이어 만나 이건희 미술관의 진주지역 유치 당위성을 피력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진주시가 지난 십칠일 국립진주박물관에서 가진 이건희 미술관 진주유치 당위성과 유치 방안 발표 이후 가진 본격적인 활동입니다. 조 시장은 이십육일 손병두 전 호암재단 이사장과 재경 향우 인사 등을 만난 자리에서 미술관 유치 관련 현안과 지역민의 간절한 염원을 전달하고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어 이십칠일에는 민병찬 국립중앙박물관장을 만나 이건희 미술관 유치 당위성과 경제성을 겸비한 구체적인 유치 계획을 설명했고, 이에 민 관장은 국립진주박물관의 경우 미술관으로서의 최적의 입지와 함께 경제성도 함께 가지고 있어 장점이 많은 지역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시는 현재 국립진주박물관 시설과 이전 건립 예정인 국립진주박물관의 시설을 모두 활용해 이건희 미술관과 이건희 특별관으로 이원화하겠다는 뜻을 밝혀 현실적이고 경제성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